뭐라고? 뱃속에서 뭐가 있다고?
세균 누구
세균들이 우글우글해?
응.
왜?
감기 들었으니까.
감기 들어서? 어우. 근데 세균이 우글우글 하는 걸 어떻게 알았어?
감기 들었으니까 백혈구들 싸우고 있는 중이야 지금.
어, 뱃속에서 싸우고 있어?
응.
어우.
나쁜 세균들 오면 지켜주는 백혈구들.
응?
나쁜 세균들이 오면 백혈구들이 지켜준대.
지켜주게 한다고? 이거 만지면 안 되지?
나쁜 세균들이요.
어. 세균들이 어떻게 해?
세균들 힘 세면 이기고 백혈구들의 힘이 세지면 세균들죠.
어. 어. 어, 세균들이
예. 또 엄마 말해줘.
어, 아이, 이제 태영이가 해봐.
아니야.
그러면
백혈구의 힘이 약한 세균들 이기지 어떡하냐.
어.
그 세, 백혈구들 어쩌고 못 지켜주냐?
<laughs>
세균들 지켜준 거냐 아니잖아.
누가 가르쳐줬어? 응?
아무도 안 가르쳐줘.
그럼 혼자 알았어?
응.
응. 하나?
유치원에요.
유치원에 갔어? 누나 없을 때는 뭐해, 태영이가?
그냥 엄마 놀죠.
엄마랑 놀아?
티비 보거나.
테레비 보거나? 심심하진 않아?
어.
그래?
작아서 잘 안 보여.
작아서 안 보여?
응.
음.
움직여 빨리. 보이지?
눈? 음, 보이네.
먼지 같아 보여.
먼지 같아 보여?
응.
음. 그래.
하얀 옷.
어. 하얀 먼지?
응.
음. 음, 태영이는 모르는 게 없어. 뭐라고?
어른들도 모르는 게 없다고.
어른들도 모르는 게 없어?
응.
어. 근데 태영이는 왜 이렇게 모르는 게 없어?
아, 눈 아파, 진짜. 하나?
잡아. 둘. 집어내려고 했는데 내가 좋은가 봐. 하나. 그림 그려준 놀이. 어. 낮은 방.
눈이 옵니다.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.
아빠.
한나님들이 솔솔.
차갑잖아, 다영아. 그렇게 좋아?
<laughs>
엄마 발자 저기 갔어? 응. 내가 꼭 보고 싶은데요. 응. 보면 너무 예뻐. 만 항상 내 곁에 언제까지라도 영원히. 당신과 만나는 그날을 기억할게요. 누나 누나 조금 나와라. 아, 그럼 못, 못 놀잖아. 어떡해, 그럼.
다음 주에 놀아야지.
눈이 잘 안 오잖아.
엄마 아빠 다닌 회사야 거기가? 엄마가 다니던 회사야?
네. 낡았네.
어디가?
S B S S
<laughs> 에스비에스가?
공기가 온통 눈과 빙하로만 가득하죠.
씨티에스. 엄마 아빠 결혼 어디서 했어?
그런 눈 벌판에 사는 펭귄들로선 알을 낳아도 그 알을 가져다 놓고 보호할
S S C
엄마 아빠 결혼한 데야?
둥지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.
응.
어디가?
둥지를 만들 만한 나뭇가지나 짚을 전혀 구할 수 없습니다.
씨티에스.
그러니 펭귄들이 어떻게 알을 품어
C T S예요.
응, 씨티에스에서 결혼했어?
새끼를 낳는지는 이제 많이 알려진 겠죠. 가령 남극에 사는 황제 펭귄은 주로 추운 겨울에 엄마 펭귄의 알을 낳습니다.
태영이는 엄마 아빠 결혼할 때 있었어, 없었어?
그런 다음 엄마 펭귄은 먼 바닷속으로 먹이를 구하러 가죠.
몰라요.
몰라?
그동안 엄마 펭귄은 발 등에 알을 올려놓고.
홀로 웅키와 싸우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. 끝없는 전쟁, 혁명과 반혁명의 소용돌이 속에 무너져가는 세계를 바라보며 절망해야 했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. 하지만 그의 머릿속에 케이비에스 교향악단 제육백팔십구 회 정기 연주회에서는 베토벤 교향곡 구 번 합창이 연주됩니다. 곽승의 지휘로 소프라노 한경미, 메조소프라노 김상전, 테너 전호영, 바리톤 한규원과 대규모의 연합합창단이 함께하는 이번 무대를 통해 백구십 년 전 베토벤이 꿈꿨던 희망과 환희의 세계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. 서울 예술의 전당 콘서트홀에서 열리는 케이비에스 교향악단의 합창교향곡 연주회 케이비에스 교향악단 제육백팔십구 회 정기 연주회에서는 베토벤 교향곡 구 번 합창이 연주됩니다. 곽승의 지휘로 소프라노 한경미, 메조